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아쌤입니다. 제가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제가 좋아하는 블러셔 꿀조합과 블러셔 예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블러셔 하는 법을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이게 홍조가 있어서 블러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좀 다양한 이유로 안 하시던데, 제가 오늘은 그런 분들께도 잘 어울리는 블러셔들을 여러 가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단 제가 샵에서 정말 많이 정말 많이 썼던 제품을 먼저 소개해드릴 건데, 네, 누즈의 크림 치크예요. 신부님들께도 많이 사용하고 좀 쿨한 톤, 나는 정말 화사하고 뽀용한 블러셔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께는 요거 많이 사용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정말 콩알만큼 짜요. 저는 요거를 또 손으로 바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보통 라텍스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제 그 이유가 이 손으로 했을 때는 좀 손에 묻기도 하고 좀 고르게 밀착이 되지 못한다고 느껴져서 라텍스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요거 다이소에서 구매했거든요. 요런 작은 퍼프도 괜찮고 아니면은 우리 얼굴에 쓰는 라텍스도 다 상관없어요. 요거를 조금 한 반 정도만 묻혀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이게 앞볼 쪽 있죠? 여기에 콩콩콩콩 이렇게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컬러랑 제가 컬러 잘 보이게 좀 보여드릴게요. 이 연보라 색깔이랑 그리고 코랄, 이렇게 두 가지를 정말 많이 씁니다. 이거는 쿨한 톤 좋아하시는 분, 요거는 약간 웜한 톤 좋아하시는 분인데 좀 뽀용뽀용한 코랄 좋아한다 하시면 요거 초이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출장 갈 때 좀 가볍게 가야 된다 했을 때는 요거 누즈, 아까 연보라색이랑 코랄색 이렇게 두 가지 많이 들고 갑니다. 여러분, 그 다음 소개해드릴 블러셔는 짜잔! 여러분, 케이스부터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엽죠? 요거는 디어에이의 블러셔입니다. 요거 이번에 신상인데 광택감도 너무 예쁘고 색감들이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그 중에 너무 많으니까 그 중에 제가 딱 좋아하는 컬러가 바로 요 두 컬러입니다. 누가봉봉 일 호인데요. 이거 사용하기 전에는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하는 게 내용물이 믹스돼서 컬러가 예쁘게 나오니까 이렇게 꼭 저처럼 흔들어서 사용하세요. 이게 요거는 그냥 말 안 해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감이에요. 코랄인데 차분한 무드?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약간 미지근한 색인데 생기는 한 방울 좀 들어가 있는 컬러예요. 좀 브라운 헤어 때나 조금 웜한 메이크업 할 때는 이 컬러 많이 쓰고요. 조금 나는 쿨한 톤이 잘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께는 요거 피오니 봉봉 추천드려요. 요거는 쿨한 분들이 분위기 있고 싶을 때 추천드리는 그런 컬러입니다.
약간 연보라빛이 가미됐는데 또 거기에 말린 장미 한 방울이 콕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브한 계열입니다. 너무 예쁘죠? 두 가지 다. 제가 오늘 사용한 블러셔는 요거 누가봉봉 컬러입니다. 요런 귀요미 라텍스에다 콩콩콩콩 묻혀준 다음에 이렇게 앞볼 위주로 이렇게 콩콩콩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요거 채로 이렇게 퍼프다 보니까 콩콩콩콩 찍어서 발라도 되는데 나는 조금 그라데이션이 어려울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집에 있는 아무 라텍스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좋아하는 컬러 요거입니다. 에이오유의 미지근볼이거든요. 요것도 색깔이 정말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뭔가 분위기 있고 싶은데 좀 생기는 줘야 된다 하면은 요 컬러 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요거 에이오유의 로지볼 안쪽에 이렇게 콩콩콩콩 이런 식으로 이 제품도 이렇게 광이 돌아서 아까 디어에이랑 되게 컬러 조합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요즘 팁토우 브랜드 많이 들어보셨죠? 이 제품이 요즘 정말 핫한데 요거 전 팁토우 블러셔 중에서 이 컬러가 예뻐 보였어요. 토슈즈? 이게 제형이 약간 수플레 같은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막 광이 많이 돌진 않는데 요런 살짝 세미 뽀송하게 잡히는 그런 제형입니다. 색깔은 약간 로지 코랄 느낌이 나요. 이런 느낌. 예쁘죠? 그 다음에 또 제가 요즘 주구장창 썼던 브랜드인데요. 요거 프레시안의 밀키 모카랑 핑크티 요거 두 가지입니다. 짜잔! 요거는 진짜 좀 힙한 느낌 낼 때 쓰면 너무 좋고 좀 세미 스모키 하고 나서 블러셔 좀 너무 핑크핑크한 거 하면 안 어울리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톤을 좀 차분한 걸로 이렇게 광대 쪽까지 잡아주잖아요. 그럼 너무 예뻐요. 조금 뭐 핑크핑크한 거 하고 이런 데 광대 쪽만이라도 요걸로 잡아주잖아요. 그러면 음영 효과도 주면서 되게 분위기 있어 보여요. 그래서 요것도 너무 추천합니다. 그다음에 요거 핑크티. 요것도 정말 쿨한 톤 분들께 많이 써드리는 제품입니다. 요것도 이렇게 발랐을 때는 약간 촉촉한가 싶은데 피부에 밀착하면은 좀 광이 많이 돌진 않아요. 이게 밀키 모카 예쁘죠? 이렇게 추천합니다. 요거 헬시 스마일 컬러인데요. 요거는 아까 누즈 컬러 있죠? 누즈 컬러보다는 조금 더 색감이 있어요. 그래서 누즈 쓰고 얘만 안쪽에 포인트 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조합으로 많이 씁니다.
음. 그 다음에 나는 너무 이제 화사한 느낌이 별로 안 좋아요 하시는 분들 있죠. 약간 말린 장미톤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치키 이 컬러도 추천합니다. 이런 느낌. 약간 분위기 있죠. 이렇게 차분한 컬러입니다. 나는 좀 홍조가 있어서 블러셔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디어에이 라일락 봉봉 이 컬러도 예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좀 흰기 도는 연보라빛 블러셔 있죠. 자연스럽게 내 혈색처럼 비추기 때문에 시도해보셔도 아마 좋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크림 블러셔를 쓰고 나서 가루 타입 블러셔도 같이 레이어링 할 때도 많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왜 레이어링을 이렇게 여러 번 하냐, 이 크림 치크들이 착 피부에 밀착이 되면서 지속력을 더 높여주거든요. 발색력이랑. 그래서 이렇게 한번 깔아준 다음에 저는 이렇게 가루 타입 블러셔를 쓰는데, 요 누즈랑 쓸 때는 요 스틸라의 블루밍 서울 그리고 브이디엘 모브 헤이즈 이렇게 세 가지 많이 믹스합니다. 그러면 정말 청순해 보이면서 여리여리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이 조합도 추천드리고, 아까 코랄 톤, 이렇게 코랄 톤의 조합을 썼을 때는 요거 가루 타입 쓴다 하면은 요거 정샘물의 센슈얼 핑크, 요게 이름은 핑크인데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 코랄에 가까워요. 요걸로 많이 마무리해줍니다. 그 다음에 요거 디어에이의 피오니 봉봉 요거 썼을 때 가루 타입은 요렇게 투 슬래시 포, 번핑크, 던핑크 이렇게 세 가지 많이 씁니다. 제가 막 이렇게 세 가지 레이어링 한다고 해서 여러분 똑같이 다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보여드린 색감 중에서 내가 조금 더 잘 어울리겠다 하는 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개 쓰면은 확실히 그라데이션도 잘 되고 유지력도 높아지니까 이렇게 샵에서는 여러 개 쓰는 거거든요. 근데 나는 너무 번잡하다, 하나만 쓰고 싶다 하면은 오늘 제가 보여드린 것 중에 하나만 써보셔도 아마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영상 속에서 소개한 디어에이 두 가지 블러셔는 총 다섯 분께 이렇게 한 세트로 보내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시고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